쓰리디 Experience Works의 디자인 포트폴리오에는 총 스물여덟 개의 role과 패키지가 있습니다. 디자인 도메인의 대표적인 role인 쓰리디 Creator에는 xDesign이라는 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xDesign은 full 클라우드 환경에서 언제 어디서나 사용 가능한 웹브라우저 기반의 mechanical 캐드입니다. xDesign이 갖고 있는 여러 기능 중에 특별히 주목해볼 만한 기능인 Design Guidance를 살펴보겠습니다. 간단한 제품의 설계라도 설계자는 여러 가지 요소를 고려해야 합니다. 이 제품이 어떤 조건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어떤 재질을 이용해서 어떻게 생산해야 하는지, 그리고 제품의 기능과 상품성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을 것인지 등등 많은 고민을 거쳐 설계 작업을 진행해야 합니다. 많은 요소 중에서 적어도 제품의 기능을 만족할 수 있는 설계 가이드만이라도 있다면 설계자의 부담은 한결 적어지게 됩니다. 이때 사용할 수 있는 xDesign의 기능이 Design Guidance입니다. xDesign의 Design Guidance 기능은 몇 가지 입력된 조건을 기반으로 한 시뮬레이션을 통해 제품 형상의 가이드를 제안하는 설계 도구입니다. 간단한 예를 통해서 Design Guidance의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벽면에 선반을 달고자 합니다. 선반을 고정할 수 있는 앵글을 알루미늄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선반 형상은 기역자 형상이며 대략의 크기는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략 오십 킬로그램의 힘이 선반에 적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Design Guidance를 이용해서 선반 고정용 앵글의 가이드 형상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xDesign을 이용해서 새 파트를 생성합니다. 생성한 파트에 재질을 부여하겠습니다. 처음 기획 의도대로 알루미늄을 재질 브라우저를 통해서 파트의 재질로 선정합니다. 제품의 대략적인 형상을 스케치를 통해서 표현합니다. 그리고 앵글이 벽면에 고정될 부위에 고정 작업을 위한 볼륨을 표현합니다. 제품 형상 생성을 위한 대략적인 모델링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Design Guidance 탭의 기능을 이용해서 간단한 boundary condition을 설정하겠습니다. 우선 제품이 고정되어야 하는 면을 클램프 기능을 이용해서 설정합니다. 다음으로 하중 기능을 이용해서 앵글에 작용하는 하중 조건을 설정합니다. 예상되는 하중 조건에 따라 분포 하중 또는 점 하중 형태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압력과 토크와 같이 다른 형태의 하중 조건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하중 조건의 drop-down 메뉴를 살펴보면 몇 가지 예시를 통해서 개략적인 하중 조건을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사용자 정의 하중값을 이용해서 원하는 하중 조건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하중값을 설정하고 하중이 작용할 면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필요에 따라 하중 방향도 원하는 대로 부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새 설계를 실행합니다. 앞서 부여한 조건과 파트가 설계될 볼륨, 그리고 대칭 형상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조건을 모두 부여하고 대화 상자 아래 생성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제 시뮬레이션을 통해 주어진 조건에서 최적화된 설계의 가이드 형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이드 결과는 모델링 결과가 아닙니다. 최적화된 부품의 형태를 가이드해주는 형상입니다. 가이드 형상을 이용해서 모델링을 할 때 눈대중으로 대충 모델링을 하는 것이 아니라 Design Guidance 탭의 가장 오른쪽에 프로파일 작성 기능을 이용해서 가이드 형상의 profile을 생성하고 섹션을 이용해서 보다 정밀한 모델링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평면수와 프로파일 형상을 선택해서 profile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기획 단계에서 제품의 대략적인 스펙을 설정했습니다. 스펙을 바탕으로 Design Guidance를 통해서 제품 형상의 가이드를 확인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실제 쓰리디 모델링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Design Guidance의 다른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 이유로 기존 생산 중인 제품에 대해서 경량화 또는 최적화 설계를 진행하는 일들이 자주 발생합니다. Design Guidance의 재설계 기능을 이용해서 기존 제품을 어떻게 설계 변경해야 할지에 대한 가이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재설계를 진행할 때 역시 새 설계를 진행할 때와 절차가 비슷합니다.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제품의 재질을 바꿔야 한다면 기존의 재질을 삭제하고 새로운 재질을 파트에 적용합니다. 그리고 제품의 boundary condition을 다시 설정합니다. 재설계를 할 때 새 설계를 진행할 때와 한 가지 차이점은 재설계할 body를 지정해줘야 한다는 점입니다. 재설계를 진행할 기존 파트를 지정하고 생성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새롭게 바뀐 조건에 따라 제품의 기존 형상을 고려해서 재설계가 수행됩니다. 새로운 가이드 형상을 고려해서 기존 파트의 설계를 변경해 보겠습니다. 새로운 조건에 적합한 형상을 Design Guidance의 재설계 기능을 통해 확인하고 이를 바로 설계에 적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적인 제품 생산 과정은 기획, 설계, 검증, 생산의 흐름을 통해 진행됩니다. 하지만 실제 제품 설계 업무에서는 검증 및 재설계 과정의 루프가 추가됩니다. 이러한 루프를 얼마나 줄일 수 있는가가 엔지니어의 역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초기에 파트를 설계할 때 Design Guidance의 새 설계 또는 재설계 기능을 이용해서 검증 및 재설계의 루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설계자는 xDesign의 Design Guidance 기능을 이용해서 기존 경험에 의존한 제품 설계가 아닌 해석 기반으로 제시되는 가이드 형상을 통해 최적화된 부품을 설계할 수 있습니다. 쓰리디 Experience Works의 xDesign과 함께 설계자의 역량을 한층 업그레이드해 보시기 바랍니다.